여섯 번째 동사입니다. 이 동사들 모아봤을 때 이유는 뭐냐면 전부 다 이제 사람을 목적으로 가져요. 무슨 말이냐면 welcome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Welcome somebody 그러면 어떤 사람을 반기다 이렇게. 그다음에 contact me 그럼 나한테 연락해. 그다음에 call me 마찬가지고 invite somebody 그래서 어떤 사람을 초대하다 이렇게. 그래서 얘네 포인트는 뭐냐면 묶을게요. 전부 다 뒤에 사람 목적을 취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면 welcome 그러면 누굴 welcome 하겠어? 내가 물을, 야, welcome 물 이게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welcome이 나오면 somebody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Welcome to Korea는 이제 <laughs> 일반적으로 토익 외적으로 다른 데 쓰는 거고 우리가 welcome이라는 동사가 토익에 나오면 뒤에 somebody. 아, 어떤 사람이 나오는구나. 당연했죠. 반겨주는데. 그잖아요. 제가 분필을 반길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contact과 call, invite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자, 이 동사들 다음에는 누가요? 그렇죠. 사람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